네, 오늘은 누가복음 강해 예순네 번째 시간입니다. 깨달으셨습니까? 깨달으셨습니까? 라고 하는 제목으로 누가복음 십팔 장 삼십일 절부터 삼십사 절의 네 구절을 가지고 말씀을 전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믿음이 생기는 길이 있습니다. 믿음의 길이 있어요. 그 길로 가야 돼요. 하나님이 보여주는 길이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그 길을 발견하지 못할 때가 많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과 사람의 신뢰관계도 그렇습니다. 처음부터 만불, 이만불 꿔줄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런데 십 불을 꿔줬는데 십 불을 갚은 거를 보면 믿음이 생기는 것입니다. 백 불을 꿔줄 수 있는 믿음이 생깁니다. 백 불도 잘 갚는 걸 보면 오백 불을 꿔줄 수 있는 관계가 형성됩니다. 오백 불이 천 불이 되고 천 불이 만 불을 꿔줄 수 있는 관계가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읽고 말씀의 명령을 순종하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응답에 민감한 사람은 그 믿음이 점점 자라나는 것입니다. 크레딧입니다. 이 미국에 오니까 이 크레딧이라는 말을 하도 많이 쓰는데 은행에 가면, 어, 저의 크레딧이 나옵니다. 그래서 당신 크레딧은 얼마 정도입니다 라고 하는 그 선을 정해주고 시간이 가면 그것이 올라가게 되죠. 믿음의 길도 그렇습니다. 말씀, 찬송, 기도, 사귐, 이러한 일들이 우리의 믿음을 자라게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믿음의 길을 갈 때도 그것이 우리의 능력으로 되지 않음을 알 수 있는 그러한 말씀을 배우도록 합니다. 믿음이 내가 믿는 것 같지만 사실은 하나님이 우리의 눈을 열어주셔야 믿음이 생기는 것입니다. 눈을 열어주셔야 믿음의 길로 온전히 갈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은 그러한 말씀을 이 네 구절을 통해서 보려고 합니다. 삼십일 절, 삼십삼 절 말씀 한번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선지자들을 통하여 기록된 모든 것이 인자에게 응하리라. 인자가 이방인들에게 넘겨져 희롱을 당하고 능욕을 당하고 침뱉음을 당하겠으며 그들은 채찍질하고 그를 죽일 것이나 그는 삼 일 만에 살아나리라.
예수님은 오늘 자신이 죽게 된다라고 하는 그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는 이것을 수난 예고 이렇게 성경적으로는 표현합니다. 누가복음에는 세 번 등장하는데 이미 구 장 이십이 절에 한번 말씀했고요. 구 장 사십사 절에서 또 말씀하셨고 오늘 세 번째 누가복음 십팔 장 삼십일 절부터 삼십삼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용은 조금씩 다르긴 하지만 예수께서 죽음을 맞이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는 것이죠. 모두 다 지금 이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올라가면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공생애 시간 동안 일곱 차례 예루살렘에 올라간 것으로 보여집니다. 왜 그러냐 하면 이스라엘 남자들은 그 예루살렘에 절기가 될 때마다 올라가는데 그 절기를 지키는 그러한 관례로 보면 예수님이 약 일곱 차례 올라갔다 이렇게 보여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실 때 자기가 고난당하고 죽게 된다라는 말을 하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삼 장 삼십삼 절의 내용을 보면 이렇습니다. 그러나 오늘과 내일과 모레는 내가 갈 길을 가야 하리니 선지자가 예루살렘 밖에서는 죽는 법이 없느니라. 오늘은 뭐죠? 지금 현재. 내일은 고난당하실 그 예루살렘에 도착하는 것을 그 기간을 말합니다. 모레라고 하는 말은 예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때를 말합니다. 선지자는 예루살렘 밖에서 죽는 법이 없다. 과거의 모든 일이 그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또한 선지자의 의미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선지자, 제사장, 왕의 상징입니다. 삼중직이 있다. 우리는 이렇게 말하죠. 그런데 예수님은 어떻게 죽게 될까요? 삼십이 절, 삼십삼 절. 인자가 이방인들에게 넘겨져 희롱을 당하고 능욕을 당하고 침뱉음을 당하겠으며 그들은 채찍질하고 그를 죽일 것이나 그는 삼 일 만에 살아나리라. 예, 구체적으로 예수님이 이방인들에게, 로마 병정들에게 어떻게 치욕을 당하고 죽게 되는지 말씀합니다. 그런데 말씀 마지막이 중요합니다. 죽은 지 삼 일 만에 살아날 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는 예언들은 이미 구약 성경에 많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그대로 성취되었습니다. 예수님이 죽으시는 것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구약 성경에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이사야 오십삼 장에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하며 그가 어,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어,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얻었도다라고 어, 이사야 오십삼 장에는 그 예수님의 그 죽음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성경에 예언되어 있지만 아직 성취되지 않은 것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초림은 예언되었고 성취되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죽음도 예언되었고 성취되었습니다. 그러면 동일하게 우리가 믿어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다시 오심입니다. 예수님은 분명히 다시 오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말씀하셨기 때문에. 성경에 다 얘기해 놓은 것이 다 이루어졌는데 왜 우리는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준비하지 않고 있을까요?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일 절로 삼 절 말씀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형제들아, 때와 시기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음은 주의 날이 밤에 도둑같이 이를 줄을 너희 자신이 자세히 알기 때문이라. 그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에 임신한 여자가 해산의 고통에 이름과 같이 멸망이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리니 결코 피하지 못하리라. 예수님의 재림의 때는요, 도둑같이 갑자기 옵니다. 그런데 준비하는 자에게는 갑자기가 아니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는 예수님의 재림을 준비해야 됩니다. 노아 시대 때 노아는 홍수 심판을 준비했습니다. 방주 짓는 것이 쉬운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노아는 그것을 준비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우리도 역시 준비해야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성경을 우리가 믿는다면 성경 말씀대로 다 이루어졌기 때문에 이제 예수님의 재림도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는 믿는 것입니다. 이거는 분명한 사실이에요.
그냥 우리가 지어낸 얘기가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말씀합니다. 내가 죽지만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날 것이다. 그리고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우리가 드러내는 거는 세상의 성인들은 그들의 죽은 무덤을 자랑하지만 우리는 빈 무덤을 자랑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의 부활을 우리는 자랑하는 것이에요. 그런데 이 말을 지금 옆에서 듣고 있는 제자들은 그 말을 깨달았을까요? 못 깨달았습니다. 삼십사 절, 십팔 장 삼십사 절, 제자들이 이것을 하나도 깨닫지 못하였으니 그 말씀이 감추었으므로 그들이 그 이르신 바를 알지 못하였더라. 제자들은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몰랐습니다. 깨닫지 못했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깨닫지 못한 것은 이번만이 아닙니다. 종종 그랬습니다. 삼 년을 쫓아다녔는데도 깨닫지 못합니다. 특별히 예수님의 이 수난 고통 예, 고난의 예고와 부활의 예고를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왜 깨닫지 못했을까요? 요즘 이런 말이 있습니다. 어, 듣고 싶은 것만 듣는다라고 하는 말, 어, 심리학적으로 확증 편향이라고 하는 말을 하더라고요. 자기가 듣고 싶은 말만 듣는 거예요. 제자들은요, 예수님에 대한 관심이 지대했습니다. 당연히 그러니까 예수님을 쫓아다녔겠죠. 그런데 그들이 예수님을 쫓아다닌 이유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그들은 예수님이 로마로부터 이스라엘을 구원할 존재로 믿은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로마로부터 이스라엘을 해방하면 자기네들에게 좋은 일들이 생기고 이 땅에서 높은 자리를 차지할 것이다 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예수님의 어떤 말씀은 들리지가 않는 거예요. 주파수가 다른 거예요. 아무리 에프엠 라디오에서 방송이 나온다고 예고가 되어 있어도 그 주파수를 맞추지 않으면 그 방송을 들, 들을 수가 없습니다. 라디오가 있다고 다 드러내는 게 아닙니다. 주파수를 맞추지 않으면 안 되는데 제자들과 예수님이 주파수가 맞지 않는 겁니다. 예수님이 꿈꾸었던 나라는 로마의 압제로부터 해방하는 그 정도의 나라가 아닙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그 하나님의 나라가 귀에 들어오지 않는 거예요. 더 크고 더 위대한 나라를 아무리 얘기해도 수없이 얘기해도 제자들의 귀에 들어오지 않는 거예요. 깨달을 수 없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안타까운 일입니다.
설교는 수없이 듣지만 삶이 변하지 않아요. 안타까운 거죠. 삶이 변하려고 도전하지 않아요. 안타까운 거죠. 먹고 살아야 되는데 어떻게 그럴 수 있습니까? 라고 얘기해요. 아니, 주님은 성경에 다 약속했는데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마라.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천부께서는, 하늘 아버지께서는 다 알고 계시느니라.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마태복음 육 장 삼십 장으로, 삼십 절부터 삼십삼 절에 이미 다 말씀하셨는데 우리는 계속 두려운 거예요. 눈앞의 일이 두려운 거예요. 언제 한번 결심을 못해요. 여러분들 보러 전부 다 사회생활 하지 말라고 말하는 거 아니에요. 주님을 위해서 때로는 헌신도 하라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우리 기독교는요, 우리 기독교는 세상을 버리고 등지고 산으로 들어가는 그러한 종교가 아닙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평범한 시민으로 경제활동하면서 잘 사는 것도 우리에게는 중요한 신앙의 덕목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것이 나의 전부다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우리는 왜 사회생활을 합니까? 경제활동을 합니까? 그곳에서도 하나님께서 나에게 붙여주신 영혼이 있음을 믿기 때문에 우리는 하는 거지 먹고 살라고 경제활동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제자들은요, 지금 예수님의 그 본질적인 말씀에는 관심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을 수단화시키고 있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내 인생의 수단으로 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안 그렇습니까? 성경에는요, 예수께서 다시 오신다라고 하는 재림의 약속이 삼백십팔 번이나 나옵니다. 그런데 왜 사람들은 예수님의 재림 얘기를 안 할까요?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고 있는데 주님 다시 오신다고 말씀하기 때문입니다. 나는 이렇게 사는 게 편하고 이게 내 방식인데 주님 오신다고 하는 것이 어떤 사람에게는 그게 그렇게 달가운 소리도 아니고요. 내 모든 눈의 눈이, 시선이, 그리고 내 생각의 주파수가 이 땅에 맞춰져 있으니까 이 땅이 전부인 것 같이 보이는 거예요.
성경에 삼백십팔 번이나 예수님의 재림을 말하는 거하고 우리하고 상관이 없다는 거죠. 내 생각이 더 중요하니까. 제자들이 왜 깨닫지 못했을까요? 삼십사 절 봅니다. 제자들이 이것을 하나도 깨닫지 못하였으니 그 말씀이 감추었으므로 그들이 이르신 바를 알지 못하더라. 감추었다는 말, 예, 누가 감추었습니까? 하나님이 감추었죠. 골로새서 일 장 이십육 절도 말합니다. 이 비밀은 만세와 만대로부터 감추어졌던 것인데 이제는 그의 성도들에게 나타났고, 골로새서 이 장 육 절도 말합니다. 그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느니라. 예, 감추어져 있다는 말은 감춘 자가 있다는 말이에요. 바로 하나님께서 그것을 감추었기 때문에 깨닫지 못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하나님의 이 복음의 비밀을 드러내는 거예요. 사도들을 통해서, 또 바울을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드러내는 거예요. 에베소서 이 장 팔 절부터 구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은혜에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여러분, 하나님의 선물이에요. 우리가 구원받은 것, 우리 눈이 열린 것 하나님의 선물이에요. 깨닫게 하시는 은혜가 우리에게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비밀은, 비밀인 이 복음을 깨닫는 것이 최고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이것을 깨닫는 것보다 더 큰 복이 없습니다. 우리는 이 복음을 깨닫고 구원받은 존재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이제 책임이 옵니다. 복음을, 이 비밀을 깨닫지 못한 자들에게 증거해야 됩니다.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삶으로 만나는 사람에게 증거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마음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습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복음을, 그 비밀을 깨달은 자입니다. <clears throat> 깨달은 자답게 정말 이웃에게 전파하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다시 한번 축원합니다.